이제 메모리 삽입했으면은 펌웨어를 또 시작해야 되고,
업그레이드를 시작합니다. 전원을 유지하여 주십시오.
펌웨어를 깐다는 거는 기계의 오류를 잡는다는 얘기니까, 성능 향상 또는 오류를 잡는 거니까 펌웨어는 필수지. 이마저도 모르면은 작업을 하지 말아야지. 고객사랑은 뭐 싸게 줄게요, 뭐 안녕하세요가 아니라, 커피 타주는 게 아니라, 예, 펌웨어 업데이트입니다. 펌웨어 업데이트. 펌웨어 업데이트가 고객사랑이지. 터치 보정하고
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업데이트. 음, 잘 나오네요. 끝.